영어 단어 5번 분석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엑스퍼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영어의 엑스퍼는 시도 또는 시도로 인한 이란 뜻이에요. 그래서 엑스퍼트는 시도를 많이 한 이라는 형용사이거나 시도를 많이 한 사람 이란 뜻에서 숙련가 전문가 달인이거나 숙련된 숙달된 전문적인 이라는 형용사입니다. 그래서 컴퓨터 엑스퍼트는 컴퓨터 전문가예요. Medical Expert 메디칼은 의학의 의뢰라는 뜻인데요. 메디칼 엑스퍼트는 의학 전문가입니다. 엑스퍼트가 형용사로 쓰이는 엑스퍼트 드라이버는 숙달된 운전자입니다. 엑스퍼트 서진 서진은 외과의사예요. 엑스퍼트 서진은 외과 전문의사입니다. 다음은 익스피리언스 언스는 성질이나 상태예요. experience는 경험, 체험이라는 명사이거나 경험이나 체험을 한다는 동사입니다. 파생어는 experienced. ed는 무엇을 가진 어떤 특징이 있는이라는 형용사를 만들어요. experienced는 경험이 풍부한, 능숙한이라는 형용사입니다. 다음은 experiment. ment는 동작이나 결과예요. 시도하는 동작이나 결과인 experiment는 실험이라는 명사이거나 실험하다라는 동사입니다. chemical experiment. chemical은 화학의 화학적인 이란 뜻이에요. chemical e x p e r i m e n t 는 화학 실험입니다. medical experiment. medical은 의학에 관련된 거죠. medical e x p e r i m e n t 는 의학 실험입니다. experiment 하나님을 쓰는 동물 실험이에요. 다음은 experimentation. 에이션은 뭘 하는 행동이나 상태예요. experimentation은 실험 활동이나 실험 과정입니다. 다음은 experimental. er은 뭘 하는 사람이나 도구예요. experimental은 실험자 또는 실험하는 것입니다. 다음은 experimental. al은 무엇과 관련된이라는 형용사를 만들어요. experimental은 실험의 실험적인이라는 형용사입니다. experimental conditions. condition은 상태나 형편이에요. experimental conditions는 실험 환경입니다. Experimental method. method는 방법이고요. Experimental method는 실험적인 방법이에요. Experimental science. science는 과학이죠. Experimental science는 실험과학입니다. Experimental flight. flight는 비행이란 뜻인데, 동사 fly에서 온 말이에요. Experimental flight는 시험 비행입니다. 그리고 Experimental animals는 실험용 동물입니다. 이렇게 영어의 expert에는 시도 또는 시도로 인한이라는 뜻이 있습니다.